메리 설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설날입니다. 떡국들은 맛있게 드셨나요? 저는 오늘도 신선 주간 나가는데 어제는 쉬었고 오늘은 그냥 물량이 적어도 그냥 하고 오자 눈이 <laughs> 그런 마음으로 가는데 집에 있을 때부터 물량이 떴어요. 그래가지고 20가구에 31개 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편한 마음으로 갑니다. 물량이 오늘 빨리 떴네. 지금 안 그래도 늦은 데다가 물량이 빨리 떠가지고 그래도 신호는 대체적으로 좀 잘 받고 있습니다. 음력 설이 되었으니까 본격적인 한 해가 시작되는 거나 같거든요. 여러분들 한 해 진짜 좋은 일만 있길 바랍니다. 좀 힘들고 그런 일들은 이제 저 멀리 떨쳐버리시고 저 좋은 일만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저도 그렇고요. 명절에 일하시는 우리 관리자님들도 항상 보면은 좀 아유 명절에 일에 나와가지고 하는데 좀 안 됐어. 나도 명절에 나가서 일하지만 그래서 오늘은 다른 전을 좀 갖고 올라다가 저는 아무래도 먹기가 좀 힘드니까 그냥 이거라도 좀 챙겨왔습니다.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 2시 5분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. 와, 날씨가 진짜 덥다. 이거 무슨 봄도 아니고 여름도 아니고 진짜 많이 더운데, 오늘은 우리 가게 맞은편하고 또 그 아파트 단지도 있거든요. 좀 두 권역을 받았습니다. 두 권역 받았는데 두 권역 해봐야 <laughs> 개수는 아까 말했듯이 31개고, 날이 더우니까 일단은 좀 빨리 해놔놓고, 오늘 가게 근처 받아가지고 가게를 나갈까 말까, 그 해피를 데리고 갈까 말까. 지금 아까 집에 출발할 때부터 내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집에 들렸다 가야 될지 그냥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. 집에 들렸다 가면은 삥 둘러서 가갖고 되게 멀거든. 이거 어쩔까 싶네. 우리 해피를 오늘 포기할까? <laughs> 일단 출발할게요. 2시 21분 첫 번째 배송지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빨리 물량이 떠가지고 내가 좀 빨리 도착했더라면 벌써 많이 했을 텐데 내가 캠프 도착하니까 거의 많이 나가셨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주관하시는 분들 물건 싣고 있고 막 그러더라고. 자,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2시 40분 7가구 했습니다. 여기 보면 옛날 신라시대에 고분들이 있는데 이제 고분에 사람이 올라가 있어. 저기 신라시대의 고분이에요.
저 외국인들이 저 위에 올라가 있는 것 같아. 아유, 귀여운 강아지. 아유, 사냥개 종류죠. 안녕. 아, 몸매 봐. 몸매 봐. 아구야. 아구야, 날씬하다. 아! <laughs> 멋지네. 3시 35분 이제 세 가구 남았고요. 5G가 터지다가 안 터지다가 이게 아파트 단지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5G가 잘 안 터져. 지방엔 잘 안 터진다 하더만 진짜구만. LTE로 자꾸 변해요. 자, 이제 옆 아파트로 이제 갑니다. 마지막 한 집인데 잘못 올라왔다. 라인을 3차 라인 <laughs> 왔어. 14층인데. 난 3, 5 라인인 줄 알고 맞겠지 하고 또 왔네요. 확실히 보고 와야 됩니다. 또 맞겠지 하니까 또 내려갑니다. 아이고, 이거 낮은 층도 아닌데 말이에요. 자, 일단은 가게로 왔습니다. <laughs> 아까 마무리 하려는데 전화 와가지고 전화 받느라 그냥 가게까지 왔는데, 여러분들 명절 잘 보내시고요. 명절 인사는 영상 올라갈 때 아마 이제 올라갔을 거고요. 자, 올 한 해 편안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좋은 일이 있겠죠. 그리고 댓글에 일 말고 본업을 또 찾아야 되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아마 찾으시는 게 나을 겁니다. 원래 주업으로 하신 분들도 있지만 요즘은 단가도 많이 낮고 물량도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해보니까 그냥 주업으로 하기에는 좀 받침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주업이 따로 있고 또 부업으로 하시는 것 같으면 괜찮은데 저야 계속 하던 일이라서 계속 하고는 있지만 요즘 단가가 진짜 너무 안 좋아요. 다들 힘내시고 어쨌든 이것저것 하시다 보면 맞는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그죠? 힘내세요. 좋은 일이 있겠죠. 저기 포기하고 다른 고양이 발견했는데 아까 포기 혼자 있었거든요. 혼자 있어가지고 내가 포각하면서 가까이 가니까 막 도망가는 거야. 저 뒤로 막 도망가던데 저 고양이 한 마리, 삼색이 고양이 한 마리 더 있더라고요. 저 고양이를 앞세워가지고 둘이 저렇게 있네. 그냥 밥 먹으러 가고 이렇게 사료하고 물하고 떠났는데 가까이 안 가네. 포기가 전에 내가 이래 안았더니만은 그것 때문에 곁을 안 줄라 그러네요. 도망을 가더라고. 저 도망간 적 없거든 이때까지. 내가 가야 먹나? 안 먹는다.